안녕하세요. 솔향기산골살이입니다. 오늘도 비가 올 모양인데요. 내일 소나기까지. 오늘 또 그래서 일을 못 나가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 시간에는요, 다알리아 관해서 심으면 괜찮은 다알리아 품종 10가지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10가지도 사실은 많은 거예요, 개인 집에서는. 그리고 제 블로그를 다알리아 전문가나 아니면 식물 전문가 분들께서 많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은근히. <laughs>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분들이 이래라 저래라 코치를 안 하시더라고. 댓글란을 닫아둬서 그러는지 몰라도 할 수가 없어요. 전문가들은 코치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뭐든지 자기가 사는 환경하고 생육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거, 이게 특히 다알리아거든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많이 보고 계시지만 아무 말도 않는 걸 보면은 그분들이 상당히 괜찮으신 분들이죠. 자, 그러면 정원에 심을 다알리아, 어디든지 적합한 다알리아 10가지 한번 오늘 추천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이게 보라색이거든요. 폰으로 색이 잘 안 나와요. 진보라는 아니고 중간 보라색인데, 이 라일락 타임이라고 하는 이 다알리아, 이거를 심으세요. 이건 절화용인데 이게 꼿꼿하게 아주 지금 하나 심은 거에서 이렇게, 보시면 하나에서 이렇게 쭉 올라와 가지고 계속 곁가지마다 꽃 봉우리가 이렇게 달리는데 아주 다 튼튼해요. 튼튼해. 그렇게 크게 묶어주지 않아도 계속 새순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무한대로 올라오고 있어요. 11월 서리 내릴 때까지. 이제 조금 폈다가 지는 걸 이렇게 바로 따주시고, 속에 있는 거 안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굳이 안 보이는 것까지 놔두면 안 돼요. 어차피 다알리아는 꽃을 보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이렇게 숨어 피는 거는 과감하게 다 잘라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다알리아, 이게 다른 거하고 틀리게 다알리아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이거를 일일이 다 이렇게 따줘야죠. 여러분 겉보기는 참 좋아 보이지만 전부 제가 손으로 이렇게 다 관리를 해줘서 그렇거든요. 예.
첫째는 요 라일락 타임. 두 번째는 여기 있는 거 제가 제일 아끼는 거 페른클리프 일루션이라고 하는 다알리아거든요. 이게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게 송이도 크고 건강해요. 아주 건강해. 그리고 색상도 다양하지만 이게 이제 크면서 화형과 색감이 많이 변해요. 그리고 요거의 특징은 거의 병충해가 없어요. 아주 튼튼하게 잘 자라요. 이게 새끼손가락만한 거 심어가지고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거든요. 엄청 커요. 이거 이제 이 꽃 대가 튼튼해요. 이 가느다란 대에 이렇게 큰 송이를 버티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 페른클리프 일루션 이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laughs> 킥터즈 이런 거는 기르지 마세요. 너무 키가 커가지고 3m, 4m까지 크는데, 이것도 좋기는 한데 글쎄 이거 뭐 원하시는 분들은 가을에 주문하셔도 돼요. 근데 이거는 너무 키가 커가지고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것도 그냥 그럭저럭. <laughs> 그 다음에 네 번째는 <clears throat> 하비스트 문나이트라고 하는 이 노란 다알리아, 요거 추천해 드립니다. 이것도 구근도 튼튼하고 병충해도 거의 없고 무한대로 뻗어나가지고 아주 송이도 크고 관리하기도 편해요. 얘도 가느다란 줄기에 이렇게 큰 꽃송이를 잘 감당하고 이 장마철에도 버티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clears throat> 주황색 다알리아, 주황색 폼폰형, 중형인데 이 다알리아 멜로디 볼레로, 요거 여러분 요것도 괜찮아요. 이게 원래 그 초창기 왔을 때는 이 꽃이 이거에 3배 컸었는데 저희 집에 있으면서 계속 해마다 이게 꽃송이가 작아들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세상에 탁구공만하게 변해버렸어요. 예, 걸음하고 그런 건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머틀폴리라고 하는 다알리아, 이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얘도 굉장히 색감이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요.
아주 보기가 괜찮아요. 개화기간도 6개월 길고, 요거 머틀 이름 뭐 잘 기억해 두실 필요는 없고 머틀 폴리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인가 모르겠다. 이 아스펜은 저희 집 대표적인 다알리아거든요. 이게 겹삽입국화인데 다알리아 대신으로 심어도 돼요. 이 아스펜은 생명력도 강하고 번식력도 좋고 뭐 말할 필요 없습니다. 저 아스펜은 뒤쪽으로 쭉 심은 게 다 아스펜이거든요. 그 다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 문나이트 뭐라고 이게 이름이 새로 나온 것도 있던데, 저희는 임프레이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제가 들여와가지고 초창기 때부터 한 20년 이렇게 키운 거거든요. 이거는 꽃 모양이 너무 특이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병충해도 없고 번식력도 강하고 키도 적당해요. 이게 다른 건 키가 쭉쭉 크잖아요. 근데 얘는 키가 요거 적당해가지고 아주 그냥 <laughs> 이뻐요. 임프레이션, 이거 키워보세요. 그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황한 거는 그 시달리아를 구근으로 만든 거거든요. 이게 저런 거는 심지 말아요. 왜냐면 시달리아는 원래 시달리아예요. 그래가지고 개화 기간이 짧아요. 일찍 피어서 좋기는 한데, 그래서 시달리아는 비추천입니다. 그 다음에 10번째인가요? CN이라고 하는 다알리아, 여기 지금 이쪽에서 피고 있는데 저 밑에는 있는데 이제 이걸로 이게 CN은 이게 구근 작은 걸 심어서 그렇거든요. 큰 거 심으면 상당히 여기 지금 이쪽으로 아직 안 폈어요. 강해요, 이게. 핑크색으로. 이쪽으로 제가 쭉 심었는데 아직 안 피고 있습니다. 여기도 CN, CN, CN 심었는데 이게 지금 피면 이거 한 3배 정도 크거든요. 대륜종이에요. 그 CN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 10가지 했나요? 모르겠네. <laughs> 그 정도로만 심어요. 뭐 더 많이 심을 것도 없고 얼마나 이뻐요. 그리고 다알리아는 자꾸 구근으로 증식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한 번만 잘 심어 놓으면 그 구근을 계속 증식시켜 나가고 증식시켜 나가고 그런 재미로 다알리아 기르는 거니까 너무 많이 돈 들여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